어? 어? 너 새내기 오티 때 그 맞지?
응, 맞아. 안녕. 나 첫 수업부터 혼자 들을까 봐 걱정했는데 아는 사람 있어서 다행이다.
그러게. <laughs> 안녕. 강의실 엄청 춥지 않아?
응. 너 이거 들고 있을래?
어, 핫팩. 고마워. 아침 밥은 먹고 왔어?
아니, 나 못 먹었어.
안 먹고 왔어? 어, 그러면 나 젤리 먹고 있었는데 젤리 먹을래?
네, 확인됐어요. 아유, 딸은 엄마가 있어서 든든하겠네.
네.
네, 계약 잘 끝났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 입주 잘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야, 그래서 어? 오늘 고백하는 거야? 어? 오늘이라고, 오늘, 혜성아.
야, 야, 숙맥이라 그런 거 모른다니까.
아야, 됐고, 야, 저기 앉아 있어.
야, 오늘이야, 오늘.
고백해도 되겠지? 아, 심장 터질 것 같은데 진짜.
어, 뭐야? 진짜 눌렀어?
응.
쳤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첫사랑 보기 좋다.
야, 전화 받겠다. 야, 빨리 기회 갖다 대, 갖다 대.
여보세요? 아, 혹시 지금 뭐해? 아, 진짜? 혹시 이번 주말에 시간 되면 밥이나 먹자. 알았어.
네, 여보세요?
어, 아들, 오늘 첫 출근이지.
네,
잘할 수 있어. 화이팅이야.
알겠어요.
사랑해.
사랑해요. 네.
친구랑 함께 하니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도 엄마랑 같이 와서 진짜 다행이다.
아, 진짜 나 너희 없었으면 아무것도 못했어.
그래도 아빠 목소리 들으니까 좋네.
누구에게나 첫 시작은 두렵고 떨리기 마련입니다. 저도 그런 첫 시작을 앞두고 있는데요. 제 시작은 조금 특별합니다. 보호가 종료되어 홀로 보호소를 나와야 해요. 제가 사회로 내딛는 첫 걸음이 외롭지 않도록 응원해 주실래요? 저도 여러분의 처음을 응원할게요.